자, 수열 AN의 일반항 AN이 3의 n거듭 제곱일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극한 계산에 앞서서 먼저 요거부터 계산을 하고 진행을 하셔야 되겠죠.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인데 AN이 등비수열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등비수열의 합이 되겠습니다. 그럼 등비수열의 합공식이 뭐냐? R-1분의 첫째 항은 3이죠. 그리고 3의 n거듭 제곱 마이너스 1, n개를 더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2분의 3 곱하기 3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분모가 되겠고요. 그러면은 분자는 an, 그러니까 3의 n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분모에 있는 2분의 3은 앞으로 당겨내면서 뒤집어서 3분의 2로 보고요. 3의 n제곱 마이너스 1분의 3의 n제곱에서 n을 무한히 보내시게 되면 무한 2분의 무한이가 되는데 분모의 밑과 분자의 밑이 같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3의 n제곱으로 나누어 주시게 되면 1분의 1, 요건 0 될 거니까 그래서 극한값이 1이죠. 거기에 3분의 2를 곱하시는 거기 때문에 최종 극한값은 3분의 2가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